각도의 중요성.
예. 여러분, 마그네슘 연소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
효과.
마그네슘 원자 두 개하고 산소 분자가 화학 반응을 하면 산화 마그네슘 두 개가 생깁니다. 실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마그네슘입니다. 리본 형태고, 이거를 한번 불을 붙여보겠다는 거죠.
라이터. 아, 근데 라이터 불 붙인데 아무 장비 없이에요.
어, 라이터.
아, 맞 라이터 사야 되는데.
오, 오, 어, 지기노.
아, 내 눈, 아, 이거 촛불 같아. 아, 아, 씨, 눈 존나 아파.
아 씨발 나.
욕하지 않습니다.
시야.
서윤아, 담배 피지 말라 했지.
이게 이제 마그네슘의 연소입니다.
아, 눈, 어, 눈 존나 아파.
오,
야, 저거 어떻게 쳐다보고 있냐, 저거.
자, 녹화 종료합니다. 꺼라.
선생님 녹화 안 되는데요?
안 됐나?